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2022 카타르 월드컵 한 달여 대장정에 막이 내렸습니다. 아르헨티나와 프랑스의 결승전 대결. 제가 축구를 본 역사상 정말 최고의 결승전, 최고의 명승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3대3의 난타전, 승부 차이까지 가는 접전이 벌어졌는데요. 전반전은 아르헨티나가 유리하게 이끌어가는 것 같았고 아르헨티나가 손쉽게 우승을 차지하는 것 같았는데 정말 기가 막힌 시소게임이 펼쳐졌죠. 이 치열했던 결승전 명승부 지금부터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2022 카타르 월드컵 메시의 축구 황제 대관식이 이뤄졌습니다. 아르헨티나가 36년 만에 세 번째 월드컵 우승을 이루었습니다. 디에고 마라도나의 뒤를 이어 리오넬 메시 선수가 아르헨티나를 월드컵 챔피언으로 이끌었는데요. 이날 경기는 연장전까지 3대3의 접전이었어요. 메시 선수가 두 골을 넣으면서 맹활약을 펼쳤는데 음바페 선수가 차세대 축구 황제는 본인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며 해트트릭이라는 엄청난 활약을 펼쳤거든요. 그 결과 메시 선수가 우승을 이끌고 골든볼을 수상했지만 골든슈까지는 메시 선수에게 내주지 않았습니다. 메시 선수가 결승전 두 골로 7골을 기록했는데 음바페가 해트트릭을 기록하면서 8골로 골든슈를 차지했습니다. 메시 선수는 7득점 3도움으로 10개의 공격 포인트를 올렸고 이를 통해서 월드컵 역사상 최다 공격 포인트 선수가 되는 대기록을 남겼지만 음바페 선수 아직 만 23세거든요. 앞으로 더 많은 역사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이날 경기 선발 명단 살펴보면 아르헨티나 스칼로니 감독이 깜짝 놀랄만한 선택을 내렸습니다. 부상에서 회복한 앙헬 디마리아를 전격 선발 출전시켰는데요. 막강 화력, 특히 음바페를 막기 위해 조금은 수비적인 선택을 할 수 있다. 5백 수비를 쓸 것이다라는 전망을 깨고 4-4-2 내지 4-3-3으로 볼 수 있는 공격 균형도 유지한 포메이션을 내세웠고요. 프랑스는 4-3-3 포메이션으로 나섰는데 독감이나 부상 문제로 출전이 불투명했던 선수들이 모두 그대로 출전을 했어요. 음바페, 지루, 뎀벨레가 3톱으로 나섰고 라비오, 추아메니, 그리즈만이 3미들, 포백 라인은 테오 에르난데스와 우파메카노, 바란, 쿤데, 골문 요리스가 지켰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디마리아가 선발 출전한 아르헨티나는 4-4-2 대형으로 볼 수 있었는데요. 메시와 훌리안 알바레스가 투톱으로 뛰고 메시 선수가 가짜 9번 역할, 10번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함께 하면서 로드리고 데폴이 오른쪽 측면, 디마리아가 왼쪽 측면이었는데 데폴이 조금은 중앙 미드필드에 가깝게 메시 선수의 수비 부담을 줄여주고 디마리아는 또 왼쪽 측면에서 공격을 담당하면서 풀백들이 조금 수비적으로 움직이는 대신 디마리아의 측면 공격을 활용하는 플레이가 나왔고요. 엔소 페르난데스가 미드필드의 조율사로 나서고 알렉시스 맥칼리스터가 사실상 데폴과 함께 mezzala 역할처럼 움직였어요. 즉 대형은 4-4-2였지만 4-3-3으로도 볼 수 있는 움직임이었다. 훌리안 알바레스가 9번 공격수로 가운데서 움직인다면 메시가 이선에서 playmaking을 하고 디마리아가 비대칭 쓰리톱 같은 형태로 측면골 돌파를 시도하고 데폴과 마칼리스터가 많이 뛰어주면서 이 세 명의 공격수를 지원하고 또 이 세 명의 공격수의 수비 부담까지 덜어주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포백 라인은 몰리나, 로메로, 오타멘디 그리고 탈리아피코가 구성을 했습니다. 경기 초반에 치열하게 맞부딪힌 상황 속에서 토트넘 선수들끼리 충돌이 있었습니다. 아르헨티나 수비수 로메로와 프랑스 골키퍼 요리스가 공중볼 경합 상황에서 로메로의 이제 가격에 요리스가 쓰러지는 상황이 있었어요. 아마도 경기에 집중하고 공에 집중하는 상황 속에 벌어진 상황이었는데 요리스가 조금 이제 부상이 있나 싶었지만 다행히 처치를 받고 일어났고요. 초반 분위기는 아르헨티나가 주도했습니다. 사실 프랑스가 기존의 주전 선수들이 그대로 나오긴 했지만 추아메니도 독감 문제가 있었고 지루 같은 경우에 훈련 도중 무릎 부상 얘기가 있었고 라비오도 독감 문제 때문에 또 준결승 경기에서 제대로 뛰지 못했었고 여러 가지로 프랑스 선수들의 컨디션이 좋지 않다는 얘기들이 있었는데 실제로 미드필드 라인이 완전히 밀리는 상황을 보였습니다. 라비오, 추아메니, 그리즈만이 이번 대회 프랑스에서 굉장히 좋은 유기성을 보여줬는데 수비도 안 되고 공장악도 안 되고 돌파도 안 되는 그런 플레이 속에서 아르헨티나 선수들이 미드필드 지역에서 좋은 패스 플레이를 통해서 프랑스의 수비를 흔들고 경기 전체를 주도했거든요. 전반 17분 같은 경우에도 로드리고 데폴 선수의 강한 전진 압박을 통해 테오 에르난데스의 공을 따내는 상황이 나왔고 여기서 메시 선수가 빠르게 스루 패스를 연결한 것, 다시 데폴이 받아서 디마리아에게 패스한 것, 디마리아 선수의 슈팅이 오른발로 이어지면서 크게 무산되긴 했지만 유기적인 플레이라든지 티키타카라든지 여러 가지 호흡 면에서 아르헨티나가 훨씬 밀도 높은 플레이를 펼쳤고요. 그러다가 전반 21분 디마리아 선수가 왼쪽 측면을 돌파하는 과정 속에 뎀벨레 선수의 명확한 파울에 넘어지면서 페널티킥이 선언됐습니다. 이렇게 일찌감치 페널티킥이 선언이 되면서 아르헨티나가 주도권을 잡았는데요. 전반 23분에 리오넬 메시 선수가 침착하게 왼발 슈팅으로 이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면서 1대0 리드를 잡았어요. 이 리드 이후 아르헨티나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갖게 됐고 프랑스는 쫓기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프랑스의 공세를 아르헨티나가 끊어내고 역습으로 편하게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거든요. 전반 36분에 아르헨티나가 추가골을 넣게 되는데요. 프랑스 선수들이 모두 전진한 가운데 뒷공간이 크게 열려있던 부분들을 또 한 번의 오밀조밀한 패스 플레이를 통한 역습 과정에서 많은 선수들이 합류하는 그런 조직적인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몰리나 선수가 오른쪽 풀백으로서 전진 패스를 마칼리스터에게 보냈고 마칼리스터가 자신의 압박 뒤로 패스를 연결하면서 메시 선수에게 공을 줬어요. 메시 선수가 또 두세 명의 선수의 압박을 순식간에 당했는데 빠른 타이밍으로 공을 빼줬고요. 이 메시 선수의 패스를 받아 알바레스가 배후로 침투하는 마칼리스터에게 또 스루 패스를 보냅니다. 지금처럼 주고받고 들어가는 움직임들이 다 좋았기 때문에 제3자가 항상 생겼거든요. 마칼리스터가 배후로 침투했을 때도 욕심부리지 않고 반대편에서 침투해 들어왔던 디마리아에게 밀어줬고 디마리아 선수가 요리스가 뛰쳐나오는 상태에서 침착한 마무리 슈팅을 기록하면서 아르헨티나가 전반 36분에 2대0으로 앞서갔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공격적으로도 제대로 살아나지 못했던 프랑스고 또 지루 선수가 훈련 중에 입었던 부상 때문인지 제대로 뛰지 못한 모습들도 있었거든요. 게다가 뎀벨레 같은 경우에는 선제골의 빌미가 됐던 페널티킥 상황에서의 좀 황당한 파울도 범했고 공격도 안 되다 보니까 데샹 감독이 전반 41분에 빠르게 교체 카드를 꺼냈습니다. 지루와 뎀벨레를 모두 빼주고 젊고 힘이 좋은 콜로무아니와 마르쿠스 튀랑 선수를 교체 투입했습니다. 하지만 전반전에 이 두 선수의 교체 투입 효과는 나지 않았고 결국 전반전 아르헨티나가 2대0으로 앞선 채 마무리가 됐는데요. 아르헨티나가 전반전에만 6개의 슈팅을 때렸고 두 차례 빅찬스가 있었고 그리고 그 두 차례 빅찬스를 모두 성공시키면서 2대0으로 앞서갔는데 프랑스는 단 하나의 슈팅도 기록하지 못하는 굴욕적인 경기를 펼쳤어요. 볼 점유율도 프랑스가 59%를 가져갈 정도로 이번 대회 들어서 프랑스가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줬고 반대로 아르헨티나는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줬거든요. 후반전 시작과 함께도 오히려 아르헨티나가 세 번째 골을 노리는 상황들이 나왔습니다. 메시 선수가 왼쪽 측면으로 깊숙하게 찔러준 스루패스, 디마리아가 받아서 크로스 올린 것, 데폴 선수가 발리 슈팅을 가져갔는데 요리스의 정면으로 이어지면서 무산이 됐고요. 후반 14분에도 디마리아 선수가 왼쪽 측면에서 빠져들어가면서 디마리아 선수가 스루패스로 찔러준 것, 알바레스가 배후로 침투하면서 공을 이어받았고 왼발 슈팅까지 가져갔는데 요리스가 선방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런 가운데 2대0의 리드에다가 경기 흐름도 완전히 장악했던 아르헨티나가 일찌감치 굳히기에 들어갔어요. 부상 때문에 컨디션이 떨어져 있던 디마리아이기 때문에 체력적인 이슈도 있기 때문에 교체가 된 것도 있지만 후반 19분 스칼로니 감독이 디마리아를 빼면서 레프트백인 아쿠냐를 투입해서 이 아쿠냐를 왼쪽 측면 미드필드로 배치했거든요. 사실상 5백으로 바꿨다라고도 볼 수 있는 상황인데 물론 아쿠냐가 윙백처럼 뛰기보다는 디마리아 자리에 그대로 들어가서 왼쪽 측면 미드필드에 가깝게 움직이긴 했지만 아쿠냐가 수비에 더 강점이 있는 선수다 보니까 분명히 이것은 2대0 승리를 굳히겠다라는 선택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후반 26분 이에 맞춰서 프랑스는 공격적인 교체를 하게 되는데요. 중앙 지역에서 힘을 쓰지 못했던 그리즈만을 빼고 카마빙가가 들어갔고 레프트백인 테오 에르난데스를 빼고 윙어인 코망을 투입했습니다. 물론 이 자리 그대로 들어간 게 아니라 코망 선수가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또 쿤데 선수가 오른쪽 센터백으로 배치가 되는 3백 전환을 통한 전술 변화가 있었는데요. 이 전술 변화가 적중했습니다. 후반 34분 전반전 막판에 교체 투입됐던 이 콜로무아니가 이 선수 교체를 통해서 선수단의 공격 숫자가 늘어났고 또 음바페 선수가 콜로무아니와 튀랑이 이제 투입을 됐을 때는 최전방으로 이동했다가 공을 못 받는 상황들이 됐었는데 오히려 콜로무아니가 가운데로 올라가고 음바페가 측면으로 빠진 상태가 되니까 상대의 수비를 흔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후반 34분에 콜로무아니아의 돌파를 오타멘디가 파울로 넘어뜨리면서 페널티킥이 선언됐거든요. 아르헨티나도 페널티킥을 통해 선제골을 넣었듯이 프랑스도 이 페널티킥 기회를 얻은 것이 반격의 기점이 됐습니다. 후반 35분에 음바페 선수가 키커로 나서서 차분하고 강하게 성공시키면서 2대1의 추격골을 넣었는데요. 그리고 나서 2분 만에 음바페가 한 골을 더 넣게 됩니다. 음바페 선수의 기가 막힌 오른발 발리 슈팅이 구석을 찔렀는데 이 과정도 좋았어요. 코망 선수가 공을 끌고 올라오면서 중앙으로 연결해줬고 라비오가 왼쪽으로 전환 패스를 보냅니다. 여기서 이 전환 패스를 음바페 선수가 헤더로 떨궈주면서 튀랑 선수와 2대1 패스를 주고받게 되는데 음바페의 헤더, 튀랑의 밀어주기 패스, 그 이 밀어주기 패스를 음바페가 바로 슈팅으로 때려가는 빠른 타이밍의 슈팅을 통해서 마르티네스 골키퍼를 통과하는 정말 원더 플레이를 펼쳤습니다. 음바페의 멀티골이 2분 사이에 나오면서 2대0으로 승기를 잡아가던 아르헨티나가 2대2 무승부로 흐름을 내주게 됐는데요. 후반 42분에도 프랑스가 좋은 기회를 만들었는데 튀랑 선수의 돌파에 이어서 또 한 번의 페널티킥이 선언되는 듯 했으나 이 장면에선 엔소의 파울이 아니라 튀랑이 시뮬레이션 액션을 한 것이다라는 판단이 내려오면서 오히려 튀랑이 경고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골을 쫓아간 프랑스가 기세를 반전시켰는데요. 후반 추가 시간에는 음바페가 또 한 번 단독 돌파에 이은 슈팅 시도한 것 수비를 막고 굴절되면서 빗나갔고 후반 추가 시간 5분에는 코망의 돌파가 파울로 인해 끊겼는데 그대로 어드밴티지가 적용돼서 이 공을 카마빙가가 밀어주고 라비오가 슈팅까지 가져간 것, 마르티네스가 선방을 하면서 간신히 아르헨티나가 역전골을 낼 수 있는 위기를 넘겼습니다. 물론 아르헨티나도 기회가 있었는데요. 후반 추가 시간 7분 메시 선수의 과감한 왼발 중거리 슈팅이 날카롭게 들어갔는데 요리스의 선방에 막혔습니다. 결국 정규시간 90분 동안 2대2 무승부가 되면서 경기는 연장전으로 돌입을 하게 됐는데요. 아르헨티나는 연장전 시작과 함께 오른쪽 풀백인 몰리나 선수의 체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몬티엘을 투입했고, 또 프랑스는 연장 전반 6분에 미드필더인 라비오의 체력이 떨어지면서 포파나를 투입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연장전에도 열심히 이제 공격을 펼쳐봤는데 흐름을 살리지 못하자 역시 교체 카드를 통해서 변화를 꾀했습니다. 특히 아르헨티나는 디마리아를 뺀 이후 공격이 둔화됐기 때문에 연장 전반 12분 지친 데폴과 알바레스를 빼고 라우타로 마르티네스와 파레데스를 투입을 했는데요. 라우타로 선수가 결정적은 아쉬웠지만 투입된 이후 날카로운 몸놀림, 위협적인 몸놀림을 통해서 좋은 기회들을 많이 만들었어요. 연장 전반 15분에는 메시의 패스를 받은 라우타로가 문전에서 결정적인 기회를 맞이했는데 이 마무리 슈팅을 우파메카노가 온몸으로 막아내면서 프랑스가 위기를 넘겼습니다. 라우타로가 또 한 번 배후를 침투해서 시도한 슈팅이 옆으로 빗나갔는데요. 연장 후반전 2분에도 메시 선수의 발리 슈팅을 요리스가 간신히 막아내는 등 아르헨티나가 연장전 들어서 더 좋은 장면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연장 후반 5분 결국에 아르헨티나가 메시의 골을 통해 3대2로 앞서가게 됐는데요. 메시 선수의 슈팅을 골대 안에서 쿤데가 걷어낸 것이 확인이 되면서 골라인을 확실하게 통과한 것이 확인이 되면서 득점으로 인정이 됐어요. 1차적으로는 라우타로의 슈팅을 요리스가 막아냈고 흘러나온 공을 메시가 잘 밀어넣은 것이었는데, 사실 라우타로가 이 슈팅하기 전에 침투할 때 오프사이드가 아니었나 의심이 됐고 부심이 깃발을 들었지만 반자동 오프사이드 체크 기술을 통해서 온사이드였던 것이 최종 확인이 되면서 아르헨티나가 3대2를 만든 상황이 됐어요. 프랑스는 악재가 있었는데요. 연장 후반 8분 바란 선수가 부상으로 쓰러지면서 코나테를 투입해야 했는데 연장 후반 12분 또 한 번의 드라마 같은 상황이 펼쳐집니다. 음바페 선수가 시도한 오른발 슈팅을 몬티엘 선수가 핸드볼 파울로 막아낸 것이 확인이 되면서 주심이 곧바로 페널티킥을 선언했고, 연장 후반 13분 음바페 선수가 깔끔하게 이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면서 3대3 경기가 다시 원점이 됐습니다. 그리고 연장 후반 15분에는 음바페의 날카로운 크로스패스 콜로무아니의 머리에 닿지 않았지만 그대로 골대 안으로 흘러가는 것 같았는데 아슬아슬하게 빗나가는 상황이 나왔고요. 연장 후반 추가 시간 3분에는 콜로무아니가 수비가 길게 차낸 공을 배후에서 빠져들어가면서 이어받았고 오른발 강슛을 때렸는데 이게 마르티네스의 발에 걸리면서 오히려 프랑스가 4대3으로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아르헨티나가 막아낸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연장 후반 추가 시간 종료 직전에는 메시 선수의 크로스에 이은 라우타로의 헤더 슈팅이 또 결정적인 상황으로 이어졌지만 옆으로 빗나가면서 결국 120분 동안 3대3 무승부가 됐고 승부차기가 진행이 됐는데요. 승부차기에서는 아르헨티나가 훨씬 더 차분한 모습을 보여줬고 무엇보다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 선수가 네덜란드와의 승부차기도 그랬듯이 탁월한 선방력을 보여주면서 아르헨티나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프랑스가 선축을 했는데요. 음바페가 성공시켰고 아르헨티나는 첫 번째 키커 메시가 성공시켰어요. 하지만 2번 키커로 나선 프랑스의 코망 선수의 슈팅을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가 잘 막아냈고 두 번째 키커였던 디발라는 과감하게 가운데로 차넣으면서 아르헨티나가 앞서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프랑스의 3번 키커인 추아메니 선수의 슈팅이 골대 옆으로 빗나갔고 반대로 아르헨티나의 3번 키커인 파레데스는 깔끔하게 성공을 시켰거든요. 프랑스의 네 번째 키커인 콜로 무아니는 성공을 시켰지만 아르헨티나의 네 번째 키커 곤살로 몬티엘이 슈팅을 성공시키면서 결국 아르헨티나는 4번 키커까지 모두 성공시키며 4대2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날 경기 전체 기록을 살펴보면 아르헨티나 3대3 무승부였지만 기대득점값은 3.34골, 프랑스가 2.24골로 경기 내용적으로 봤을 때도 아르헨티나가 이길만 했고요. 슈팅 숫자도 20대 10으로 아르헨티나가 훨씬 앞섰고 점유율도 앞섰습니다. 물론 음바페의 엄청난 개인 능력을 통해서 프랑스가 끝까지 경기 향방을 알 수 없게 만들긴 했지만 메시 선수의 라스트 댄스, 결국에는 아르헨티나의 우승이라는 드라마틱한 결과로 이어졌고요. 말씀드린 대로 월드컵 결승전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하고 흥미진진했던 경기, 수준 높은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월드컵 결승전에서 멀티골을 넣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죠. 2002년 한일 월드컵 독일과 브라질의 경기에서 호나우두가 멀티골을 넣었던 이후 20년 동안 없던 일인데 이번 경기는 메시도 음바페도 두 골 이상을 기록했고 특히 음바페는 월드컵 결승전 역사상 두 번째로 해트트릭을 기록한 선수가 됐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승의 영광은 역대 최고의 선수 그리고 세계 축구 최고의 선수인 메시가 차지를 했습니다. 아르헨티나 전 국민, 동료 선수들 모두가 메시가 월드컵 우승 없이 은퇴한 일이 있어서 안 된다라는 마음으로 똘똘 뭉쳤는데요. 그 마음이 승부차기 극적 승리로 이어지면서 아르헨티나가 통산 세 번째 월드컵 우승을 이뤘습니다. 세계 최고의 선수, 역대 최고의 선수 메시 선수에게 축하를 보내고요. 2022 카타르 월드컵 한 달 동안 너무나 즐겁게 잘 지켜봤습니다. 한준TV를 통해 월드컵 소식 지켜보신 분들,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리고요. 한준TV는 월드컵 이후에도 계속해서 해외 축구, 국내 축구 주요 소식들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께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